현장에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계속 찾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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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반장님!
빨리 와.
반장님! 서울 도심에 멧돼지 발견! 멧돼지 발견!
빨리 와세요.
선사님!
구워, 구워. 멧돼지는 무슨, 씨. 빨리 와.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얼른 오세요.
선배님.
네. 빨리 와세요.
오!
구우세요.
이거 무슨 냄새입니까?
냄새 죽이지.
마약을 왜 하나?
왜 해?
이 국가에서 허락한 마약이 삼겹살이 있는데, 어이, 잘 구우심도 아주 그냥 가위로 어떻게 이렇게 구우십니까?
야. 빨리 네가 구워, 이제.
아니, 그나저나 저도 집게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니, 뭔 고기입니까, 이거? 아니, 고기질이 상당하네.
이거 그 보고에서 반값 하길래 왕창 샀어.
그거다. 드라이에이징.
어, 맞아.
이야.
잘라? 오케이.
가운데를 자르고, 예, 그 옆에 이렇게 자르면은, 아니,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쓱싹. 응, 응.
아이고, 내가 그냥 뭐 삼겹살 자르려고 그냥 경찰이 됐나. 회의감이 들어. 좀, 아우, 소리남이 생각이 없지 말입니다.
그래서 걔 떴어, 안 떴어? 어.
생각을 해보십시오. 애들이 그 밤에 뜨지, 낮에 뜹니까?
아, 그건 그래. 이거나 먹자고. 야, 이거 잘 구워진다.
이야.
이게 그거라며.
잠깐만.
두릅인가?
두릅?
어.
깡깡. 아, 이베리코, 그 만갈리차, 듀록 해가지고 3대 진미.
어. 어. 아.
얘네들 이제 다른 거 안 먹고 천연 곡물 먹고 그렇게 해가지고 맛있는 거 아닙니까?
아.
아니, 듀록입니까?
응.
그러면은 여기다가
맛있겠다. 김치 구워. 그치?
김치를
갖다 넣어. 너무 안 돼?
<laughs> 이야,
괜찮아. 와. 국물 같은 건 없어? 나 요즘에 국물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가.
또 선배님 생각하면서 사온 게 있지 말입니다.
뭔데?
아, 삼진어묵. 아, 그냥 어묵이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이야, 소리 보소. 어묵도 아주 그냥 찬방.
야, 맛있겠다. 너 이거 먹어볼래?
우와, 고기 대박이다. 아니, 그나저나 내 집게는 또 어디 갔디야?
<laughs> 미안.
아니, 왜 모든 연장이 거기다 있습니까? 너구라.
내가 연장 잘 쓰잖아.
어떤 놈을 잡아먹어볼까나. 요놈.
역시 고긴 두릅이야. 어.
두릅은 이게 찍어 먹는 거고, 듀록.
응. 듀록.
듀록. 와. 아니.
야, 맛있다.
와.
음.
왜 이렇게 많이 없어졌지?
먹어?
이만큼 다 차 있었는데?
응, 어.
아, 이야, 진짜 좋다.
고기 좋지?
응. 이 잠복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뭔데?
하나 잡으면 하나 생기고, 하나 잡으면 하나 생기고.
맞아. 이 대한민국 뽕쟁이들 많아. 뻥쟁이도 많고.
뽕쟁이?
뻥.
아이씨.
<laughs> 가스가 차서.
뽕쟁이, 어?
빨빨 먹어. 지체하지 마. 왜 그런 것도 먹냐?
이거 아주 맛있네.
왜 앞에 뜯어왔어?
왠지 좀 흙내가 좀 나더라. 이번에 제가 우리 선배님, 사랑하는 선배님 쌈 한 쌈 싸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적상추 한번 살짝 올려가지고 유럽 드라이 에이징을 하나, 목살 쪽으로, 아, 이 밑에 있는 건 익었습니다.
목살도. 야, 안 익었어!
매 눈이네 아주 그냥. 버섯도 하나지만 두 개, 약간 요런 느낌으로.
꽤 큰데?
쌈장을
김치는? 대충 하지 마.
김치도 싹 올려서. 이제 만족하십니까?
아. 왜 자꾸 손으로 만져?
이게 아이 그게 아니라, 아이 이게 싸줘야 되니까. <laughs> 내 손가락, 내 손가락.
<laughs> 응.
선배님, 남자랑 고깃집 가지 마세요. <laughs> 저도 한 쌈 싸주십시오. 또 가는 게 있으면 또 오는 게 있고. 비행기 못 참지.
저기 보고 먹어. 꼴보기 싫어.
와.
꼬치 하나만 줘봐.
아, 꼬치 드립니까?
고마워요. 야, 맛있다.
야, 너네가 아무리 추워봐라. 팬사입니다. 오뎅 다 먹지.
응, 응.
아, 그냥 이렇게.
맛있어?
이 맛에 잠복어지.
이런 날도 있어야지. 근데 네가 웬일로 최 형사가 소개시켜준 소개팅남 얘기를 안 물어보냐?
잘 됐습니까?
소주 하나 사와.
선배님 그럴 줄 알았어. 선배님은 기본적으로
눈물 닦고 갈게.
말투가 너무 공격적이야.
응. 뭐가?
너무 공격적이야.
그땐 안 그래.
예를 들어서 제가 좀 늦게 도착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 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혹시 윤도경.
네.
네. 아, 그게 아니라 툭툭 치는 것도 이상하지.
드세요.
아, 제가 좀 늦었습니다.
괜찮아요?
화나셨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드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사람이 상당히 공손하게 되네. 너무 무서워요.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눈웃음이 이뻐야 돼. 눈웃음이.
해보자.
한번 웃어보세요. 눈을 가려주고 싶잖아, 이렇게. 눈부시는 사람 같잖아. 비타민C 한 1000mg 먹은 그런 거 말고 그냥 무턱대고 웃는 게 아닙니다. 지그시 봐, 상대방을. 지그시. 그리고 막 맞장구도 쳐, 그냥 막. 아, 끄덕여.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팔이 탁 하는 게 아니라. 세 번 끄덕여, 세 번 끄덕여. 긍정의 세 번 끄덕임. 너 죽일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취조하듯이 그러셨어요? 뭔가 짝 웃긴 것 같다. 하나, 둘, 셋.
야, 먹자.
Skip no.
근데 진짜 수리남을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잡을 거야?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도 선배님 앞에 또 나타납니다. 그 애들이.
맞아.
그런 걸 보면 딱 느끼는 거야.
잘 잡잖아.
운이 좋구나. 뽀록이구나. <laughs> 농담 좀 합니다.
뽀로로?
<laughs>
<laughs> 입가심 좀 하게. 저 어묵 좀 하나 줘봐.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왜? 음식 남기는 거 아니야.
뭘로 드립니까?
좀 조그만 거.
야, 왼뜨경. 뜨경.
선배님, 와, 야, 이게 수리남이, 야, 이거
예, 반장님.
거기 상황 어때?
어디서, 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야, 모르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중요하다. 수리남 이 새끼 꼭 잡아야 돼.
예, 알겠습니다.
오, 선배님, 저 수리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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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남.
네, 반장님 지금 수리남 떴다고 합니다. 저희 지금 출동하겠습니다. 야, 뛰어.
가십시오.
가, 가.
저는 고기를 좀 더 먹고.
야, 뭐해? 아이, 아유씨.